어, 안 돼. 아, 진짜 또 졌어. 재원, 한 판 더 해. 이번엔 안 봐준다.
<laughs> 그래. 언제든 상대해주겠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이기기가 힘들지? 어, 파워 10배 충전? 와우! 이것만 있으면 재원이를 이길 수 있겠는데? 오케이. 잘못 샀어요. 어떻게 해야 해요?
안녕하세요, 진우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 메뉴가 뭐예요?
<laughs> 별거 없어요. 아, 그런데 진우 어머니, 진우도 핸드폰 요금 확인해봐요.
왜요?
글쎄, 우리 집 첫째 놈이 게임한다고 게임 아이템을 막 구매를 했는데 핸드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진우는 별 문제 없어요.
그럼 다행이고요.
진우 핸드폰 요금을 한번 확인해 볼까? 어디 보자. 어머, 이게 뭐야? 8만 원? 소액 결제? 이 녀석이 정말? 진우, 너 이리 나와봐.
아, 왜요? 바쁘단 말이에요.
어서 안 나와?
왜요?
너 이거 뭐야? 어떻게 휴대폰 요금이 8만 원이나 나와? 소액 결제는 또 뭐야?
네? 소액 결제요? 다른 거 한 거 없는데? 혹시 그건가? 여보세요?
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게임을 하다가 실수로 캐시를 구매했는데 아직 사용도 안 했고 돈을 내는 건지 정말 몰랐어요. 이거 환불 안 되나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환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구매를 확인하는 안내창도 뜨게 되어 있는데 고객님의 부주의로 일어난 결제이기 때문에 환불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요? 아휴, 네, 알겠습니다.
진우야, 어제 왜 게임에 접속 안 했어?
어? 어, 그냥.
진우, 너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그러게, 날 이기려고 이렇게 도전장을 보내던 애가 어제는 접속도 안 하고 오늘은 풀주가 있고. 아, 뭔데? 무슨 일이야?
그게 새로운 아이템이 있길래 무료인 줄 알고 장착을 눌렀는데 그게 캐시를 구매한 거였더라고. 휴대폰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제 엄마한테 혼났어.
저런, 진짜 모르고 구매한 거야?
응.
어, 그거 며칠 안에 환불 요청하면 환불해준다고 하던데. 어디서 본 기억이 나.
그래? 정말? 어떻게 해야 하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 한국소비자원 한소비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그러자. 어서 가자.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우리 어린이 기자단 어서 오렴.
아저씨, 진우가 게임 아이템을 잘못 눌러 소액 결제를 했는데 진우는 몰랐대요. 그래서 환불 요청을 했는데 환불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실수로 소액 결제를 하게 되었구나. 구매한 건 사용을 했니?
아니요. 아직 쓰지도 않았어요.
그래? 며칠이나 지나니?
3일이요.
사용하지 않았으면 환불받을 수 있겠는걸.
진짜요? 어떻게요?
아저씨, 스마트폰 소액 결제는 왜 이렇게 쉽게 되어 있는 거죠? 진우 말고도 다른 친구들이 피해를 입었어요.
최근 스마트폰 사용이 증가하면서 게임이나 어플리케이션 관련 피해 사례가 늘어나고 있단다.
그럼 뜻하지 않게 과도한 요금이 청구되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통신사의 상세 내역을 확인하고 환불 요청을 한 뒤에 문제가 생기면 1372로 전화하거나 인터넷을 통해 상담을 받으면 된단다. 실수로 캐시와 같은 사이버머니를 구입했다고 하더라도 사용하지 않은 경우 7일 이내에는 환불이 가능하지.
그럼 전 환불받을 수 있는 거네요. 3일밖에 안 지났으니. <laughs> 구입한 캐시를 사용하지도 않았어요.
그렇다면 진우는 환불받을 수 있을 거야. 아저씨가 도와줄게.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좋은 질문이구나. 먼저 과도한 결제가 되지 않도록 소액 결제 한도를 제한 또는 차단하거나 결제를 방지하기 위한 비밀번호 설정도 좋은 방법이지. 그리고 결제 안내창도 잘 확인해야겠지?
맞아요. 게임을 하는데 정신을 팔아서 제대로 읽지 않은 저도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조심할게요.
그래, 다음부터는 조심하렴.
앞으론 절대 실수로 구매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알았으니 조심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래, 조심히 들어가고 좋은 기사 쓰기 바란다.
거참, 걱정 붙들어 매시라니까요. <laughs>
으이구, 또 저런다.
에휴.